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올립시다. 할렐루야. 오늘 이 성전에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옆에 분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당신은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어떤 분이 어머니의 수술을 위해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 간호사가 그분에게 이제 수술에 대해서 안내해 줍니다. 어머니의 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할 수 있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의사 선생님께서 직접 집도하시는 수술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로봇이 집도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참고로 로봇이 집도할 경우에는 300만 원의 비용이 더 들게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여러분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아직까지 의사 선생님인가 아니면 로봇인가요? 이 아들이 이 안내를 받고 난 이후에 이 선택에 대해서 그렇게 오랜 시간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로봇으로 집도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병원의 의사 선생님은 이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는 아주 명성이 자자하지만 아들은 완벽하게 그리고 실수하지 않고 피곤해하지도 않는 냉철하게 판단하고 이 수술할 수 있는 이 로봇 의사를 선택한 것입니다. 비단 이 이야기는 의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많은 분야에서 사람들은 경쟁력을 잃어서 그 자리를 AI라는 인공지능 시스템에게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요즘은 AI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공지능이라는 이 시스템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지적 능력을 컴퓨터를 통해서 구현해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삶 깊숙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창의성을 발휘해야 하는 일자리는 인공지능이 쉽게 넘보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최근에는 이 소설 쓰기, 작곡 등 창의적인 영역에도 AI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의 BBC 방송에서 최근에 흥미로운 분석을 하나 내놓았습니다. 이 방송은 AI와 로봇이 많은 사람의 이 많은 산업에서 인간을 대체하게 되었지만 무엇보다도 이 사람의 감정이 중요한 직업에서는 이 로봇이 인간을 대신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인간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능력에 있어서는 AI는 인간과 거의 경쟁할 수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물론 이 인간의 얼굴과 목소리로 이 감정을 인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계속해서 개발 중에 있고 현재에도 여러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집에 보면 조그만 음성 인식기가 있잖아요. 아리아라든지 요즘 휴대폰에 보면 빅스비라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자동차가 나올 때 보면 그 안에 뭐가 있냐면 음성 인식 시스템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음성으로 말을 하면 전화를 걸 수 있고 다른 프로그램을 우리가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를 타고 한번 음성 인식을 눌러봅니다. 눌러서 제가 이야기하죠. Hi, 오늘 기분 어때? 이라면 여기서 이 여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당신의 목소리를 들으니 오늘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이러는 거예요. 제가 짓궂게 한 번씩 물어보죠. 야, 이 바보야. 야, 이 멍충아. 이라면 얘가 뭐라고 하느냐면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장량동의 지금 날씨는 <laughs> 이러면서 이 동문서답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이 사람의 감정까지는 완벽하게 컨트롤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어주는 절대 근접할 수 없는 고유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다른 피조물을 다스릴 수 있는 지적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것도 근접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초대교회를 살펴보면 당시의 세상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정말 저 집단은 이상한 집단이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과 너무 다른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나 그리고 교리들, 그리고 그 성도들의 행동이나 그들이 읽는 책들을 보면 자신들의 문화와 그들의 일상의 삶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특별히 잘못되어 있는 흠을 찾아보려고 해도 흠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이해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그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그들로 하여금 정말 이 기독교가 정확하게 무엇인가라고 생각하게 하고 고민하게 했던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로마인들의 눈에 이 기독교라는 이 종교는 굉장히 낯설어 보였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읽는 책들을 보면 이들이 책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이 책들을 보면 이 기독교는 철학에 가깝다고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결과적으로 기독교를 비판하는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를 가지고 어떤 학파처럼 학문에 불과한 것으로 취급해버렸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자신들만의 고유의 특성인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들은 기독교의 이 고유성을 지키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고 엄청나게 많은 노력을 하면서 심지어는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힘을 상징할 때 누구를 이야기하십니까? 따라합시다. 삼손, 삼손, 삼손입니다. 삼손은 일반 사람들이 가질 수 없고 알 수도 없는 무엇인가를 지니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젊은 사자가 그를 덮치려고 할 때 마치 염소 새끼를 찢듯이 찢어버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쳐들어올 때 심지어 삼손이 온몸이 묶여있는 상태에서도 나루 특별로 1000명을 죽였던 사람입니다. 이런 삼손을 감당하기 힘들었던 블레셋 사람들은 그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무엇으로 말미암는지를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삼손이 사랑하는 이 여자 들릴라에게 그의 힘의 근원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알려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거액을 주겠다고 이 여인을 매수합니다. 들릴라는 이 삼손의 힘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찾으려고 갖은 노력을 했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들릴라가 이 용기를 내서 삼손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당신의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이 큰 힘이 어디로 말미암았는지 그 비밀을 좀 나에게 가르쳐 주세요. 어떻게 하면 내가 당신을 묶어서 꼼짝 못하게 결박시킬 수 있는지 제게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질문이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삼손은 지금 이 들릴라가 하는 말이 지금 농담이구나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그에게 대답합니다. 마르지 않는 새 활줄 7으로 나를 묶으면 내 힘이 빠져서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손은 이 위험한 질문을 가지고 장난을 치게 됩니다. 재미삼아 거짓말로 대답하며 이 상대방을 놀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말을 듣자 그 들릴라 집안에 매복하고 있던 블레셋 방백들이 이 여인에게 그 7줄을 줍니다. 그리고 이 들릴라는 그 줄을 가지고 삼손을 묶죠. 묶을 때 그냥 묶겠습니까? 잘 때 또는 죽어봐라 이래서 묶었겠어요? 아니죠. 아이고, 한번 돌려볼까요? 아이고, 덩치도 좋네요 하면서 7바퀴 돌렸겠죠. 그때 이 들릴라가 기가 막히게 연기를 합니다. 삼손, 삼손, 지금 큰일 났다는 거예요. 블레셋 방백들이 지금 당신을 잡으려고 지금 여기 쳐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자 삼손이 마치 실을 끊듯이 묶여있는 줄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삼손은 장난과 농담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자 들릴라가 이제 화를 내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지금 나를 희롱하고 있어요. 아니, 그것도 세 번이나 거짓말하고 당신 정말 나를 사랑하는 거 맞아요? 당신 나를 사랑하지 않는군요. 막 이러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삼손이 얼렁뚱땅 대충 이야기했지만 그의 말을 듣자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집요하게 재촉하고 매달리는 그녀를 이길 수 없었던 삼손은 그 힘의 근원이 머리카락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힘이 그만 그 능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진심으로 이 들릴라를 사랑했지만 들릴라는 삼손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의지하며 살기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힘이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지식이 힘이라고 말하고 권력과 명예가 힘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재능이 힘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누구나 가질 수 있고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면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누구도 알 수 없고 가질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여러분, 삼손은 머리카락이 잘리면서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정말 삼손이 가지고 있었던 그 힘의 근원이 머리카락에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삼손이 그 큰 힘을 사용할 때 그에게 어떤 현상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 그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그 젊은 사자가 그에게 덤빌 때 염소 새끼를 찢듯이 찢었을 때 삼손에게 일어났던 현상입니다. 사사기 14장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삼손에게 있는 그 힘, 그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이 아니라 어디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기 15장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갑자기 임하게 되자 삼손에게 그 힘이 생겨났던 겁니다. 그런데 사사기를 보면 이 같은 현상은 삼손에게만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사사시대에 가장 먼저 사사로 임명받았던 옷니엘에게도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사사기 3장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아멘. 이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8년 동안 압제하고 괴롭혔던 왕이라는 거죠.
그 왕의 압제 속에 고통 속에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옷니엘을 사사로 세우자 옷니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심을 통하여서 이 왕을 이긴 겁니다. 뿐만 아니라 300명의 용사로 미디안 군사 13만 5천 명을 이긴 기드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는 머리카락의 힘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그에게 힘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머리털이 밀리기 전에, 밀리자 그 힘이 있었던 그 힘이 온데간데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삼손의 머리카락이 잘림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힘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머리카락이 잘린 것은 하나의 징후이자 결과였습니다. 하인리히의 법칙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1대 29대 300의 법칙이라고도 말하는데, 어떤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그와 관련돼 있는 수십 차례의 이 경미한 사고가 생기고 그리고 수백 번의 징후들이 반드시 나타난다는 뜻의 통계적 법칙입니다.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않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큰 대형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 삼손은 지금까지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고 세우신 사사로서 그가 자신이 지어왔던 죄를 방관했습니다. 호색하고 나실인이 지켜야 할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절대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했고, 머리카락을 자르면 안 되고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 것이 바로 나실인입니다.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삼손은 이 모든 세 가지를 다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회개한 적이 없습니다. 늘 방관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결과를 온몸으로 받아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다른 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도대체 저 사람 속에는 무엇이 있길래 저렇게 행복할까? 도대체 저 사람 속에 무엇이 있길래 저렇게 항상 웃으면서 다니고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교회가 재정 능력이나 사람의 숫자라는 힘으로는 세상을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미 오히려 우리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 어떤 방법으로도 가질 수 없고 흉내낼 수 없는 그런 힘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포항 우리 교회와 우리들에게 바로 이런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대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어야 합니까? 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가 사람들에게 짓밟혀야 합니까? 거대한 예배당이나 엄청난 재정 능력을 가진 교회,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비록 소수의 사람들이 모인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들의 예배와 삶이 생동감이 있고 우리의 삶의 감격과 감동으로 말미암아 행복이 넘치는 교회의 모습을 본다면 세상은 궁금해할 것입니다. 여러분, 잃어버리고 난 이후에 잃어버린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지 깨닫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한 절 읽고 마칠까 합니다. 사사기 16장 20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손이 잠에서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영이 떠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문제입니다. 이렇게 되면 세상에 나아가서 능력을 발휘할 수도 없고 세상을 감동시키거나 영향력을 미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세상을 향해서 그 어떤 힘도 능력도 우리가 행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이 알 수 없고 알지도 못하는, 절대 근접할 수 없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배생활, 기도생활, 전도생활, 그리고 구제의 삶. 이것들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거기에 그리스도인의 힘의 근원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 알아야 하나님 앞에 나라는 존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찬양으로 우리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세우시고 여러분을 통하여서 세상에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십자가의 군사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바라볼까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시작. 우리 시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